음.
자, 이번엔 설탕포도를 넣어줄 겁니다.
정문아, 카메라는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
알겠다.
이게 어려워. 보는 사람들 위해서.
달달함이 부족하니까 환타, 사이다 대신에 환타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건 뭔가요?
네, 이건 열대과일 화채입니다.
사람이 먹는 건가요?
이따 먹방 찍죠. 예. 아무튼 안녕하세요.
어떤 맛이에요?
음, 일단 설탕포도는 굉장히 달콤하고요.
네.
설탕포도가 전체적인 맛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과는 비주얼을 담당하고요.
네.
굉장히 하얀색과 검은색으로서 껍질과는 다른 심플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껍질이 안 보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껍질은 아까 다 벗겨서 빼놨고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글로즈. 맛있었죠?
네.
<laughs> 안에는 환타거든요?
네.
숟가락이 지금 없는데 그냥 마셔볼게요.
환타 맛은 어떤가요?
환타가 용과 안에 절여지면서 알게 모르게 달짝지근해졌어요.
알갱이 때문이요?
알게 모르게. 그리고 색깔 되게 이쁘지 않나요? 한입 드셔보세요.
색깔이 진짜 예뻐요.
용과 씨. 용과는 씨가 되게 많아서 쉽게 하면 이렇게 뺄 수 있는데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용과는
진짜 포도가 상큼해요.
그렇죠. 용과는 씨가 없으면 물렁물렁합니다. 씨 없는 부분만 먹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씨앗이 물컹한가요?
씨앗은 오독오독 씹힙니다. 약간 딸기씨 맛?
아, 딸기요?
그런 느낌이에요.
환타맛 맛있어요?
환타 굉장히 맛있습니다.
용과에 파인애플 맛 환타 넣어서 용과 에이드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
저희 집엔 오렌지 바타가 있어요. 오렌지 젤리랑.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자, 컵을 갖고 왔네요.
컵에 옮겨 담을 거예요.
컵을 왜 갖고 왔나요?
포크로 하나씩 옮겨 담아줄 겁니다.
음료수처럼요?
네. 에이드식. 에이드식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음료수 같은 것도 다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음료수를 그래서 부어줄 겁니다.
근데 음료수 조금이지 않나요?
어머, 빨리 주워 담아요.
가, 과일.
음료수가 조금이면 뭐 어때요? 과일이 많으면 장땡이죠.
그거 다 찌우면 다 음료수 돼요.
과일을 으깨면 음료수가 된다고요? 과일을 으깨면 음료수가 아니라 옆에 있던 다른 맛 음료수도 함께 부어.
오렌지요?
네, 이건 오렌지 맛입니다.
와, 진짜 술 같아요.
술이요?
네. <laughs> 네.
술이요? 제가 잘못 들은 거라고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비주얼이 굉장히 예쁜데 한번 이렇게
과일술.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근데 씨가 너무 많아. 씨가 둥둥.
씨가 좀 많죠?
씨가 둥둥 떠.
용과는 원래 그런 겁니다.
씨가 둥둥 떠요.
용과는 원래 그런 겁니다.
씨, 위에 씨가 너무 많다.
우리 짠 할까요?
아, 저는
짠!
어디 컴컴한 건 죄송합니다. 자, 우리 언니는 맛있어. 우리 언니는 맛있는 걸 많이.
이제 본격 에이에스엠알 모드 들어갈게요.
어떤 맛이에요?
컵에 넣어 먹으니까 똑같아요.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맛있어서 그런가 봐요.